뭐 여기서 뭐 이런 데는 이런 차도 있고 괜찮을 것 같아.
진짜.
아, 여기 보세요. 땡이 가족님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네, 저쪽 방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사랑방 같고요. 메인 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화장실.
자, 메인 방을 쭉 또 이렇게 가다 보면 큽니다.
와, 화장실 진짜 넓어.
자, 여기는 화장실. 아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있고요. 우리 지금 우리 태호 장군님, 땡이님 기어가고 있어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아주 집이 넓으니까 그냥 마음껏 마음껏 열심히 운동하고 있군요. 자, 여기는 또 식탁과 냉장고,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게. 자, 또 이렇게 천장이 되게 또 높아가지고 로사하는 천장이네요. 그다음에 또 앞에 이렇게 또 식탁과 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
얘는 엄청 커.
네, 외형 크고 좋은데요? 아, 우리 땡이님 신났어요. 바빠요. 땡이님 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럭셔리합니다. 안방입니다. 안방과 여기도 화장실이 또 있네요. 와, 이뻐요. 화장실 너무 이쁘다. 여기 메인 화장실. 와, 샤워부스까지. 욕조 정말 이뻐요. 또 여기서 놀 수 있는 수영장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됐어? 먹어, 영아. 응. 대호 장군님 good morning. 잘 잤어요?
오, 저 일어난다. 일어난다.
와, 와.
와, 짝짝꿍 짝짝꿍. 잘했어요. 오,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laughs> 아빠 일어나세요 해봐, 태호야. 잘 주무셨어요, 태호님?
내려갈까?
태호야, 양말, 아빠 양말 신었어? 에헤이. 수영장 너머에는 바닷가가 보입니다.
차가워?
차갑겠지? 왜?
여기 놀기 너무 좋을 텐데, 깊이가 0.8m.
그러니까 햇빛만 있으면 장난 아니야.
끝까지 안 차가웠지?
안 차가워요? 어디 가요? 한번. 아, 차가워요. 애기 놀기에는. 차가워요, 차가워. 파도가 엄청 세네. 그죠? 파도가 세죠? 비가 제법 오는데요. 이 아래 노조 봐봐, 이게. 탈출해야 돼, 태호야. 엄마가 어떻게 태호 탈출해봐. 다 있네. 머리만 이렇게 다 탈출해봐. 이제 태호 탈출해봐. 그치, 그치? 그치?
어, 방금
응?
아, 밖에
약간 다른 나라 사람들도 빨리 뽕 치워달라고 하지.
아줌마들 청소하러 가시는 건가 봐. 단체로, 그치? 청소하러 가시는 거네. 우리는 8608.
서비스 안 치웠네 아직.
어,
아, 그럼 내일도 진짜 이렇게 그냥 걸어가면 되겠다. 차 안 타고.
그러게.
호이안 빈펄리조트 해안가에 왔습니다. 와, 파도 엄청 엄청 사나웠습니다. 와, 엄청나네, 엄청나.